안녕하세요, 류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이고요. 다섯 시 삼십팔 분입니다. 기훈이랑 이제 하이록스 이제 마라톤 대비해가지고 인터벌 훈련을 하려고 합니다. 날씨가 너무 덥기 때문에 원래는 이제 좀 여러 가지 고민을 하다가 팔백 미터를 빠른 페이스로 저희가 예전에 야소 했을 때 삼 분 이십 초까지 했었던 것 같거든요. 삼 분 이십 초에 팔백 뛰고 삼 분 이십 초에 한 바퀴 이렇게 해서 불완전 휴식을 했었는데, 오늘은 삼 분에 한번 도전을 해보고 일 분 삼십 초를 완전 휴식으로, 그래서 중간중간에 뭐 물도 조금씩 마시고 열 번을 해볼 생각인데, 아 저번에 한번 그 날씨랑 이렇게 데이고 나니까 확신을 못 하겠더라고요. 원래 딱 무조건 해야 된다 이게 있는데 오늘도 무조건 할 거지만 파이팅 해보겠습니다. 지금 얼굴 잘못했죠? 달리기 하고 와서 어떤지 한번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반포 종합운동장으로 가보겠습니다. 현재 시각 다섯 시 오십팔 분 반포 종합운동장 도착! 오늘은 그래도 좀 습한 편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많은 분들이 달리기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리스펙! 과연 이 부은 얼굴이 달리고 난 후 어떻게 변할지. 저기 저기 케냐인이 한 명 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?
이렇게 어, 어, 케냐 사람 여기.
그러니까 hello. 아유, <laughs> Good morning.
아, 지, 진짜 깜짝 놀라다. 와, 대박이다.
Good morning. Good morning.
잘 잤어? 어, 파이팅 할 수 있겠지?
파이팅 해야죠, 형님.
파이팅 하자.
어, 날씨 기가 막힌데요? 비 온다 했나?
몰라. 엄청 습하다. 요즘 계속 허리가 좀 굳는 느낌이라 뻣뻣해, 뻑뻑해서 잘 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난 너랑 있으면 너무 긴장이 돼.
왜요? <laughs> 왜 저랑 했으면 긴장했네.
힘들 것 같아. 자, 이제 세 바퀴 정도 조깅하고 질주 세 번 정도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장실 이슈도 한번 점검하고.
다시 이슈. 같이 가시죠, 형님.
안 가면 어, 가, 가는구나.
저희는 이제 간격이 삼 미터 이상 벌어지면 안 돼요, 형님.
아, 맞지. 그치. 나 화장실 가면 나 화장실 갈 때 뒤에 서 있어줘야 돼.
오케이.
알지?
항상 저한테 보고 하시면은 같이 가셔야 됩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알겠습니다. 전우조. 오케이.
전후조 느낌, 약간 훈련소 느낌.
응, 전우조. 오케이, 오케이. 긴장하면 큰일 난다. 옆 칸에 앉아있어야겠다, 무조건.
신기하게 타이밍도 똑같아.
<laughs> 맨날 똑같은 거 먹어서 그래.
맨날 아침마다 가면은 어? 루이 형 이러면 어 기훈아 왔구나. 맨날 갈 때마다 형 아니면은 까로 형님, 성민이.
성민.
<laughs>
만약에 뭐 화장실을 잘 못 가신다 하시면은 운동을 좀 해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
많이 되지.
일단 가자. 자, 가볍게 크게 조깅 세 바퀴 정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, 가, 나가기 전에 한 번 더 갔다 오면 될 것 같아. 기훈이 같은 경우도 축구선수 시절에 부상 이력이 많기 때문에 항상 오전에 운동할 때도 그렇고 몸을 좀 잘 푸는 편입니다. 이렇게 본인의 이 몸이 어떤지를 잘 알고 있어야 부상을 좀 잘 방지할 수 있습니다. 만약에 본인이 좀 WOD 같은 거 하거나 달리기 할 때 막 삼 킬로미터나 뭐 이 라운드 정도 돼야 몸이 풀린다 하시는 분들은 좀 미리 몸을 좀 많이 풀어 놓으셔야 됩니다. 너무 풀려서 힘드신 분들도 있고 하니까 본인한테 맞는 방법을 좀 잘 찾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동의하십니까?
너무 공감됩니다. 아무리 운동 잘해도 다치면 운동 못합니다.
맞다. 기훈이 보고 항상 약간 좀 자극받아서 스트레칭 하는 편입니다. 이번에 또 허리가 불편하면서 또 느꼈지. 아, 진짜 있을 때 건강할 때 잘 지키자. 맨날 후회. 질주?
오, 오, 몸 상태 어때요 지금?
어, 어 밑밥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. 근데 어제 스쿼트 한 건 맞잖아.
오케이.
사실이니까.
그치 그치.
밑밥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.
스쿼트하고 또 이제
월볼 백칠십오 개? 뭐 그 정도? 그냥 가볍게. <laughs> 야, 땀 왜 이렇게 나냐?
끝난 거 아닌가 벌써?
한번 가볼까?
오케이.
끝난 것 같아.
그죠?
아, 숨이 턱턱 막히네. 자, 여섯 시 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잘 붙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어? 일 분 삼십 초 유지. 어때, 기현아? 이렇게 열 개? 삼 분 오십 초 정도 페이스로 맞춰서 뛰어보자.
방금 마지막 한 바퀴 뛰었을 때 그치?
어, 딱 유지됐지. 삼 분 오십, 오십 초.
네.
오케이, 오케이.
초반에 아주 빨랐어.
네, 여기 반포 종합운동장이 삼 레인이 사백 미터라고 하는데 두 바퀴를 뛰어도 조금씩 오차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시계 지피에스 문제일 수도 있는데 확실히 항상 조금 짧게 나옵니다. 두 바퀴 뛰어도. 십오 초 전! 야, 너가 스키 먼저 들어가는 거야.
오케이.
이백오십이지, 이백오십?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이백, 이백.
어, 이백십?
오케이.
어, 오케이.
두 바퀴 뛰면 몇 나와? 딱 팔백 딱 안 나오지? 두 개 끝. 쉬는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거야? 지났어? 일 분 지났어. 세 번째 준비. 세 개 끝. 좀 더 집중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아직 호흡이 안 뛴다.
아, 호흡이 안 돼. 질주하고 몸 풀었는데도 중간중간 탈수 오지 않게 물 좀 잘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 개 끝. 자, 다섯 개 끝. 여섯 개 끝. 네 개 남았다, 네 개. 화이팅! 일곱 개 완료. 아, 세 개 남았다, 세 개. 팔, 구, 십, 세 개. 세 개 화이팅! 진짜 세다.
그럼
너만 보고 따라하고 있어.
이런 거 하지마. 형 없으면 혼자 못 뛴다. 진짜 고마워.
십 초 전. 여덟 개 끝. 야, 두 개 남았다. 어? 꺼, 꺼졌어? 바뀌었어, 휴식으로. 오케이, 오케이. 야, 나 칠게. 빨라, 빨라. 삼삼공이. 아홉 개 끝. 마지막 하나, 마지막 하나.
아! 열 개. 수고했다, 기훈아.
한 바퀴 정리할까요?
아, 저기 심박수가 바로 떨어지지 않게 쿨 다운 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한 바퀴 크게. 확실히 일곱 시 되니까 단체로 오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졌어. 꽉 찼어. 그치?
또 소문났나 보다.
기훈이 온다고?
루이 온다고.
어땠어 오늘?
지금 오 라운드 때까지 할만했는데 육 라운드 때부터 하체가 굳어진 느낌?
어. 어. 어.
그게 좀 심했던 것 같아.
막 심박이 막 백칠십, 막 백팔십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건 아닌데 다리가 안 따라와주더라고.
네. 어, 맞아. 다 너무 무거웠어요.
그치?
뭔가 페이스도 괜찮았던 것 같아, 페이스는.
괜찮았어? 어 진짜 막 중간에 막 삼 분 삼십 초 막 이렇게 내려가더라고. 삼 분 이십 초. 일단 따라가 봤지.
<laughs> 아, 체감상 뭔가 사 분, 사 분 십 초 페이스인데 보니까 한 삼 분 삼십 초더라고요.
아,
형 안 그랬어요?
어, 어, 삼 분 이십 초 같던데?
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따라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일 킬로미터는 진짜 쉽지 않겠다 생각했어.
중간에 또 힘 쓰고 해야 되니까.
어, 어, 그러니까 훅 꺼질 것 같은 거야. 한 번 사실 숨 넘어가면 다시 돌아오기가 쉽지 않은 거야.
그치. 약간 이런 훈련을 좀 하면 좋겠다 이제.
어, 나 하면서 약간 훈련되는 느낌 들었어.
딱, 딱, 딱 호흡이 딱 돌아올랑 말랑 할 때쯤 딱 뛰니까.
운동되는 느낌. 그러니까 쉬는 시간 짧게 해가지고. 와, 고맙다. 고생했다. 영상도 찍어주고.
알겠습니다.
와.
아, 형 전우주 아닙니까?
뭐라고?
전우, 전우주 아닙니까? 전우주.
정주?
전우주.
저, 전우주.
전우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화이팅.
화이팅! 다 찍었어요?
예.
안녕하세요.
화이팅. 자, 이제 마무리 스트레칭 좀 하고 또 이제 집에 가서 얼른 씻고 박스로 가서 수업해야 되기 때문에 스트레칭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 리프팅 한번 보여줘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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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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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, 오, 좀 하네.
아, 아, 네, 케냐 스타일. 케냐, 케냐.
오케이 했냐?
발등에 공을 정중앙 맞추면은 케냐.
아, 케냐라서 오케이. 아니야, 미안해. 뭐죠?
오케이. 엘리트 십 년 농구선수 출신 룰루이. 과연 축구는 얼마나 잘할 것인가?
오케이.
하나, 오케이, 연습, 연습.
아,
둘, 셋, 오케이.
야, 바람이 없네.
하나, 둘. <laughs> 오케이, 컷, 컷.
수고했다.
알겠습니다, 형님.
이따 보자.
좀 뜨겠습니다, 형님.
자, 저는 다 달리고 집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빨리 씻고 박스로 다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프로틴만 먹고 준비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얼굴이 좀 붓기 많이 빠진 것 같네? 그 잘못했던 얼굴보다는 조금 그래도 붓기가 좀 빠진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 인터벌 잘 뛰어봤고요. 확실히 이런 인터벌 훈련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는 걸 오늘 또 기훈이랑 얘기하면서 많이 느꼈고, 기훈이가 진짜 정말 잘 뛰거든요. 그래서 조금 기훈이한테 피해가 되지 않게 저도 좀 많이 최고의 컨디션으로 잘할 수 있도록 노력을 좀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또 다시 한번 했습니다. 이게 또 혼자 하는 게 아니고 팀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힘을 더 낼 수 있는데 저 때문에 만약에 힘을 못 낸다, 너무 너무 속상할 것 같습니다. 일부러 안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안 돼서 안 하면 진짜 멘탈 또 이제 주말이기 때문에 수업을 하고 회복을 좀 잘 하고 또 열심히 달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생각보다 심박수가 좀 낮은 편이거든요. 제가 이렇게 달리기 하거나 이런 거를 가끔 이렇게 올리면은 심박수가 되게 낮다고 다들 말씀해 주시는데, 오늘은 제가 느낄 때는 꽤나, 근데 심박수가 또 그렇게 많이 높진 않았는데 다리가 굉장히 많이 필요했던, 저는 보통 막 이렇게 이십 킬로미터 정도 달리면 백이십에서 백삼십 정도 평균 나오더라고요. 오늘도 평균 심박수 백삼십구네. 아무래도 중간에 완전 휴식을 했기 때문에 이게 평균으로 나와서 그렇고, 근데 최대 심박수는 백육십일 정도 나왔던 것 같습니다. 그렇습니다. 오늘도 열심히 운동 잘 해봤고요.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화이팅! 뿅!